안녕하세요. 모두가 사는 교회 올리브교회 박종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 3장 11절에서 26절 말씀에 근거해서 징계의 유익과 지혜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을 계속 살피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한 가지 선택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지혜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혜를 좁은 의미의 지혜로만 여기면 안 되겠습니다. 명석함이나 총명, 판단력 등등을 일컬어서 지혜라고 말하는데요. 그 좁은 의미의 지혜로만 지혜를 해석할 경우에 잠언 해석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는 좁은 의미의 지혜일 뿐만 아니라 넓은 의미로서 하나님을 말하기도 하고 성령님을 의미하기도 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참조하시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대략적으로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라고 솔로몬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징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해서 때로는 칭찬도 하지만 때로는 매를 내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때로는 복을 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징계를 허락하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실 경우에 그 징계를 경히 여기지 아니하고 중히 여겨서 그 징계를 하나님의 것으로 온전히 받아들인다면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바대로 우리가 변화된다라는 것을 솔로몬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고 생명나무와 같아서 그것을 얻는 자는 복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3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지혜는요, 금은 보화 진주보다 더 귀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는 것은 그 어느 것보다 복된 것이고 마치 지혜는 생명나무와 같아서 그 지혜를 얻는 것은 생명을 얻는 것과 같다 라고 솔로몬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지혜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담겨 있고 두려움을 몰아내며 평안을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지혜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운행하시는 그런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21절 이하에 보니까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지혜의 능력으로 창조하시고 그리고 창조하신 세상을 운행하시기도 합니다. 그 지혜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몰아내고 평강을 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징계를 자기 변화의 기회로 삼으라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징계를 허락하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솔로몬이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징계를 경히 여기지 않고 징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그리고 그 징계를 자기 변화의 기회로 삼습니다. 징계는 대개 고난이라는 이름으로 찾아옵니다. 그럴 때 고난이 찾아올 때 그때는 변장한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려고 징계라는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때마다 감사하시고 그때마다 자기 변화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변화되었을 때 어느 순간에 징계는 끝이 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평안의 복이 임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계를 자기 변화의 기회로 삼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되시기에 힘쓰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지혜는 복의 통로이며 생명의 근원이다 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오늘 본문에서 지혜는 금과 은보다 낫고 진주보다 귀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가장 소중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지혜는 너무나 소중하여서 생명나무와 같아서 그 지혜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보화보다 귀하고 지혜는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보화는 이 땅에서의 복을 말하고 생명은 영생을 의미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를 얻을 때 이 땅에서도 복을 받지만 영원히 복을 받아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하시는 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지혜의 절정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상속시켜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 승천하시고 또 재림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지혜의 근원이고 지혜의 화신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면서 지혜 되신 예수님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섬기면서 이 땅을 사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이 땅에서 풍성히 누리시고 영원한 나라 천국까지 들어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지혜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가 창조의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그 지혜가 이 땅을 섭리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혜로 이 땅을 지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창조의 능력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참으로 지혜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고 살면 하늘의 지혜가 임하고 창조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없는 것들이 생겨나게 되고 깨어진 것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게 하시고 잠자는 자가 깨어나게 하시고 앉아있는 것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멈췄던 것이 달려가게 하는 역사, 이것이 바로 지혜의 능력 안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때 사람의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최정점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은 구원은 가장 큰 창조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옛 창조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아들의 피로 우리를 다시 창조하신 것을 새 창조라고 말씀합니다. 지혜에는 옛 창조의 능력뿐만 아니라 새 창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혜의 최정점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되는 것입니다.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최정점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죽어야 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더욱더 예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죽은 것들이 살아나는 창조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깨어진 관계가 회복됩니다. 주님을 떠난 자녀들, 가족들이 주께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내 이웃들이 주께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많은 사람들이 굴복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집안에 깨어진 문제들이 회복되고 집안에 깨어진 관계들이 회복되어지고 잃어버린 모든 하나님의 복들을 되찾게 되는 역사, 이것이 지혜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의지할 때 이 창조의 능력이 임하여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바르고 빠른 길, 그것은 바로 지혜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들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되고 모든 것들이 영적으로 새로운 질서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섬길 때 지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깨어진 우리 모두가 지혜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며 지혜의 근원이시고 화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겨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들을 다 받아 누리셔서 이 땅에서 복되게 사시고 영원한 천국까지 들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징계의 유익과 지혜의 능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징계를 소홀히 여기지 말고 자기 변화의 기회로 삼으라고 말씀합니다. 둘째로 지혜는 복의 통로이며 생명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지혜의 최정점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영생도 얻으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지혜에는 창조의 능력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새로운 피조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가셔서 지혜에 담겨있는 창조의 능력을 누리셔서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주님 알지 못하는 가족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붙들고 사시고 평생을 이 세 가지 말씀 붙들고 승리하며 사셔서 가나안 땅 천국까지 들어가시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